바울 사도가 로마 감옥에서 자신의 죽음을 예견하고 아들같이 여기는 사랑하는 디모데에게 보낸 마지막 유언 같은 편지, 디모데 후서를 기억하시죠? 베드로 후서는 마치 디모데 후서처럼 베드로 사도가 자신의 죽음을 예견하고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보낸 마지막 유언 같은 편지입니다. 물론 베드로 후서는 디모데 후서처럼 수신인이 누구인지 특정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베드로 사도가 동일한 수신자들에게 베드로 전서에 이어 베드로 후서를 보낸 것을 보면 베드로 사도가 이들을 매우 아끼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자신이 전한 복음과 또 자신의 경험을 이 편지에 담으면서 자신이 세상을 떠난 후에라도 성도들이 이 편지를 읽고 믿음 안에, 복음의 진리 안에 굳건하게 서 있기를 원했습니다. 예수님과 가장 가까운 곳에서 예수님을 경험했던 베드로 사도가 남긴 마지막 유언 같은 편지, 베드로 후서입니다. 베드로 후서의 수신자들은 지금 특별히 이 거짓 선지자, 거짓 교사들의 위험에 노출되어 있었습니다. 이들은 이단의 가르침을 끌어와서 거짓 교훈을 퍼뜨리고 있었습니다. 특별히 이 거짓 교사들의 큰 문제는 부도덕한 행위를 부추겼다는 것입니다. 이들이 부도덕한 행위를 부추긴 이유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것이라는 재림을 부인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재림이 일어나지 않았는데 앞으로 재림이 일어나겠어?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말을 어떻게 믿어? 재림이니 심판이니 하는 말은 다 잊어버려. 그냥 네 마음 가는 대로 네가 원하는 대로 살라고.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베드로후서에서 이런 잘못된 가르침을 집중적으로 반박하며 참된 진리를 전합니다. 베드로 사도는 먼저 복음을 확정합니다. 베드로 사도가 전한 그리고 이들이 받아들인 복음이 사실이 아니라면 베드로 사도의 모든 권면은 아무 의미가 없겠죠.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이 복음의 이야기가 지어낸 것이 아니라 실제 있었던 역사적인 사실이다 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특별히 베드로 사도는 변화산에서 자신이 직접 경험한 사건을 들려주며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 분명하다고 증언합니다. 네, 이렇게 복음이 지어낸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은 심판과 재림이 반드시 있다는 사실을 증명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그것을 말씀하셨고 예언하셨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것은 구약에도 예언되어 있는 내용인데요. 구약에서 여호와의 날이라는 표현으로 이 마지막 때가 예언되어 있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약의 메시아를 향한 예언이 성취되었다면 재림과 심판으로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는 그 여호와의 날도 반드시 성취될 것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노아의 홍수 때를 예로 듭니다. 그때도 심판의 날이 있을 것이라고 노아가 선언하였지만 사람들은 믿지 않았어요. 하지만 결국 심판은 실행되었고 노아의 가족들을 제외한 모든 사람들은 멸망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이렇게 성경의 증거들로 말씀을 전해도 이 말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지요. 이렇게 묻잖아요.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지 2000년이나 지났잖아요. 도대체 예수님은 언제 다시 오신다는 말인가요? 베드로 사도는 이렇게 질문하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대답합니다. 예수님의 재림이 늦춰지는 이유는 바로 그렇게 질문하는 당신이 예수님을 믿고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이라고요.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이렇게 베드로 사도는 복음이 사실이라는 것과 심판의 날이 반드시 올 것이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우리가 심판과 재림이 없는 사람처럼 우리의 육체의 정욕을 따라 살면 안 된다고 권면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야 합니다. 믿음, 덕, 지식, 절제, 인내, 경건, 형제우애, 사랑을 위해서 힘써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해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 오실 때에 점도 없고 흠도 없이 정결한 모습으로 주님을 맞이할 수 있도록 거룩에 힘써야 합니다. 세상은 우리 자신이 우리 인생의 주인공이라고 가르칩니다. 더욱더 우리 마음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라고 가르칩니다. 그 마음이 원하는 대로 살라고 속삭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진리를 따르는 삶이 아닙니다. 베드로 사도는 그의 유언과 같은 이 편지를 통해서 우리가 진리를 따르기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진리를 따라 복음에 굳게 서서 거룩과 경건에 더욱 힘쓰며 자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